그리스도와의 교제 제4과 그리스도를 증거함. 증거한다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잘 보고 다른 사람에게 당신이 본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론 세니. 도전 1. 안드레는 주님을 만난 후 제일 먼저 무엇을 했습니까? 요한복음 1장 40절로 42절. 안드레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입니다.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가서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하였습니다. 2. 마가복음 5장 19절을 읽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병을 고쳐주신 후 그에게 어디로 가라고 하셨습니까? 집으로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무엇을 하라고 하셨습니까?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3. 베드로는 왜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했습니까? 사도행전 4장 20절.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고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 바울이 사람들에게 말하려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사도행전 22장 15절. 직접 보고 들은 것이었습니다. 증인은 법정에서 그 사건에 대해 아는 바를 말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증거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그가 아는 것과 믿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5. 바울은 무엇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까? 로마서 1장 16절. 복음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6. 누가복음 24장 46절로 48절에서 어떤 예언이 성취되었습니까? 46절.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이 성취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어떤 사실을 전파해야만 했습니까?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전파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야만 했습니다. 누구에게 전파해야만 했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해야 했습니다. 생활로 증거함. 당신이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전혀 성경을 읽지 않고 교회에도 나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하실 수 있는 일을 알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당신에게 해주신 일을 그들에게 보여주십시오. 7. 빌립보서 2장 15절을 보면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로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나타나야 합니까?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야 합니다. 8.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우리는 어떤 삶으로 그리스도인의 빛을 나타낼 수 있습니까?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은 행위와 말로써 매일 한 장씩 당신의 복음서를 쓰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실이든 왜곡된 것이든 당신이 쓴 것을 읽습니다. 당신이 쓰고 있는 복음서는 어떤 것입니까? 그리스도인인 제가 쓰고 있는 복음서는 저의 삶입니다. 말로 증거함. 9. 누가 다른 사람에게 구원에 대하여 말해야 합니까? 시편 107편 2절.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 구원에 대하여 말해야 합니다. 10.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소경은 신학적 훈련을 전혀 받지 않았지만 간단하고 효과적인 간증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말한 두 가지 사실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9장 25절. 첫 번째는 그가 죄인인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두 번째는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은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그 사실입니다. 11. 우리는 무엇을 항상 준비해야 합니까? 베드로전서 3장 15절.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에 대해서 혹은 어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소망에 관해서 이유를 누가 묻는다면 우리가 항상 그 말할 것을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신의 변호사로 부르시지 않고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바울의 간증, 복음 전파로 인하여 자주 투옥되었지만 사도 바울은 기회 있을 때마다 담대하게 간증을 했습니다. 아그립바 왕과 그의 신하들 앞에서 한 그의 간증을 사도행전 26장 1절로 29절에서 읽고 다음의 질문에 대답하십시오. 그는 어떻게 간증을 시작했습니까? 2에서 3절입니다.
예의 있게 접근함으로써 간증했습니다. 13. 남다른 종교적 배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바울은 어떤 태도를 취했습니까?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고 박해하였던 것을 바울은 말하였습니다. 14. 바울의 생애를 바꾼 것은 무엇입니까? 12에서 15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바울은 생애가 바뀌었습니다. 15. 바울이 말한 복음의 두 가지 요점은 무엇입니까? 23절. 첫 번째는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두 번째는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라고 그렇게 하였던 것 두 가지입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4절 이 말씀이 바로 복음입니다. 16. 그는 아그립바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 선지자에 대해 어떤 질문을 했습니까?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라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17. 바울은 자기 간증을 들은 사람이 어떻게 되기를 원했습니까? 자기처럼 이 사람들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변화되기를 원했습니다. 18. 사도행전 26장 1절로 23절을 다시 검토하고 바울의 간증을 살펴보십시오. 다음 각 난에 해당되는 구절을 기입하십시오. 사도행전 26장 1절로 23절을 읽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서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 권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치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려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이다. 내가 대답하여 주님 누구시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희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대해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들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나이다 하시니라. 아멘. 바울은 아그립바 왕에게 간증을 시작하였는데 그는 예의 있게 접근함으로써 아그립바 왕이 그의 얘기를 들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은혜 받기 전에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그러한 율법주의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늘보다 더 밝은 빛이 비추어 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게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비로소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의 간증인데 이를 통하여서 바울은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과 유대 온 땅과 또 이방인들에게까지 이것들을 전하는데 이후에 모든 힘을 기울여서 예수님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바울의 간증, 그리고 도전, 생활로 증거하는 성경의 말씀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